삼십이 인치 포케이 UHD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의 에스 삼십이 디 칠공일 화이트 서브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선명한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 해상도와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생생한 영상과 선명한 디테일을 경험할 수 있으며 구십구 퍼센트 sRGB 색표현력으로 자연스럽고 풍부한 색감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브이에이 패널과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뛰어난 명암비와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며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포장과 배송이 빠르고 만족스럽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뛰어난 품질과 신뢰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게임 모드와 높은 밝기 삼오공 씨디로 다양한 용도에 적합한 이 제품은 뛰어난 화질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삼십이 인치 포케이 모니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